에프엑스에서 극대값을 알파라고 하자. 에프엑스와 자연수 n에 대해서 뭐 뭔가가 서로 다른 실근 계수를 에이엔이라고 할 때라고 이야기하는데 에프엑스의 형태를 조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걸 알아야지 뭐 방정식의 근을 찾든가 할 테니까. 자, 얘를 이를 내릴 수도 있겠지만 일단 여기서 정의역은 영만 아니면 되죠. 음수됩니다. 제곱 덕분에. 그래서 영 아닌 값이 가능하다라는 거 염두에 두고 그 다음에 미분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정의역은 영만 아니면 된다. 에프프라임 엑스는 분모 제곱하고 그 다음에 이가 내려오고 ln x분의 x분의 이에다가 곱하기 분모 x 그대로 오고요. 빼기 음, 이를 내려 적어도 상관없겠죠. 이의 ln x에 대해서 그 다음에 x를 미분했으니까 일이 된다라는 형태로 x제곱에 이 마이너스 좀 애매하긴 하다. 이 엘엔 엑스로 적어버리면 도함수에서 왼쪽 부분 정의를 못할 테고 이걸 올려서 적으면 맞는 것 같고, 그러면 논란을 없애기 위해서 이를 올려서 일단은 적겠습니다. x제곱이라고. 그래야지 도함수도 음의 부분 정의가 가능할 것 같으니까요. 요 정도 요렇게. 아니면 오른쪽만 그려서, 아, 그거는 뭐 지금으로서는 생각하기는 좀 그렇고. 자, 이게 영이 되는 점을 찾아봐야 됩니다. 극점 찾아보려 그러니까 어, ln x제곱이 이가 되면 되고 넘겨서 이의 제곱이 x제곱인 거죠. 그렇다면 x는 이의 제곱이 x제곱, x제곱 이의 제곱이니까 x는 뿔마 이에서 극값을 가집니다. 그 다음에 증감표 부분은 생략을 조금 해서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다 그리면 되겠다. 위에다, 위에다 그려도 되겠네. 자, 여기다가 증감표 이용해서 극대극소되고 그림을 그려보면 이런 형태의 에프엑스 그림이 나옵니다. 당연히 정의역은 영을 제외한 양쪽으로 똑같이 존재하는 형태로, 여기서부터 짐작은 여기는 제곱 덕분에 우함수가 되고 여기 기함수로 일 차로 나눴으니까 아, 에프엑스 원점 대칭이겠구나라고 예상 정도. 근데 확인은 저렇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까지가 에프엑스에 대한 판단이었다. 자, 그런데 우리는 뭐를 구해야 되느냐니까 에프엑스랑 y는 에프엑스와 y는 n분의 알파 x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 또는 교점의 개수가 바로 에이엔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리겠다라고 하죠. 근데 알파가 상, 어, 미지수가 아닌 거잖아. 극대값이라고 했는데 우리는 여기에서 극값 x가 뿔마 이 중에서 여기는 이를 대입하게 되면 극대를 알 수가 있겠죠. 여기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극소를 알 수 있겠죠. 그럼 극대는 에프이가 될 겁니다. 그래서 f의 이는 구해보고 가겠습니다. 대입해보면 이분의 이 이렇게 되려나. 그래서 여기 값은 이분의, 그래서 얘가 알파다. 이 부분은 분명 원점 지나는 직선입니다. 그러면 여기다 직선을, 원점 지나는 직선을 몇 개를 그어 볼게요. 이런 형태로 만약에 직선을 긋는다면 얘는 교점이 없죠. 여, 여기서 에이엔이 결정이 된다면 얘는 영이라고 아마 단정 지을 수가 있을 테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접하게 되는 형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접점이면 이 정도에서 끄면 접할라나? 그림이 조금 못 그려서 그렇지만 양쪽으로 동시에 접한다라고 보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에라면 여기서는 아마도 에이엔은 양쪽으로 접할 테니까 이가 된다라는 형태가 될 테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주황색으로 해볼까요? 여기 접하게 되는 부분보다 만약에 내려오는 형태의 직선이 되어버린다면 얘, 이 경우에서의 에이엔은 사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값은 영 아니면 이 아니면 사가 될 텐데 접하는 것만 좀 신경을 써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접할 때의 일단 기울기는 구해놓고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원점을 지나는 접선 구하세요 라는 단독 질문이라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구할까? 접점 가정하고 가겠죠. 접점을 t, 접점을 t, 에프티라고 두고 그 다음에 기울기는 y는 f'의 t x t 더하기 ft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영, 영 대입하겠죠. 그렇다면 y는 자, 미분한 식이 어디 있나요? 여기 있나요? x제곱분의 t니까 t제곱분의 이 마이너스 양의 접점 일단 이렇게 적겠습니다. t의 제곱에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t 더하기 에프티는 t분의 ln t의 제곱이다 라고. 자, 여기에다가 원점 지나니까 영, 영을 대입합시다. 어, 산수는 조금 생략할게요. 대입해서 정리하면 t가 루트 이가 될 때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t가 루트 이라면 접점 에프티까지 찾아보게 되면 지나는 점보다는 기울기, 기울기가 필요하니까 f' 기울기만 먼저 찾아볼게요. 기울기는 여기다가 루트 t를 대입하게 되니까 이분의 이 마이너스 엘엔 이는 일이죠. 그래서 이분의 일이구나. 그래서 이 그림에서 나타나는 이 부분에서 이 부분의 기울기는 이분의 일이구나. 자, 여기까지는 정보를 찾은 거고요. 알파고. 자, 그렇다면 이 친구하고 비교를 하는 게 우리의 목적이었거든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에프엑스는 고정되어 있고요. 비록 알파는 상수지만 알파 어디 있나요? 이분의 이라는 값이랑 어, 비교를 해봐야 될 텐데 자리가 일단 이쪽으로 구별되게 이쪽에다가 이제 적어볼게요.
자, 그렇다면 딱 접하게 되는 기울기는 이분의 일. 우리는 여기 기울기 알파는 이분의 이. 그래서 우리는 시그마 일에서 십, 에 모르겠다. n에 일 한번 대입해 볼까요? n에다 일 대입하게 되면 뭐랑 뭐랑 비교해야 되느냐면 이, 이 직선의 기울기가 n에 일 대입했더니 y는 알파의 x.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이 접선 아닙니다. 그냥 직선, 교점을 찾고자 하는 그 대상인 직선입니다. 직선의 식이 y는 알파 이 분의 이 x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얘는 기울기가 접하게 되는 애보다도 어떻습니까? 크죠? 얘는 더 가파르죠? 위에 있다라고 표현할게요. 접하게 되는 이분의 일엑스보다 큽니다. 그렇다면 교점은 여기 파란색하고 같은 거잖아. 아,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는 뭘 알 수 있겠다? 에이원은 영인가 보다. 같은 방법으로 n에다가 이를 대입해 봤더니 그 직선, 접선 아닙니다. 그 직선이 뭐가 됩니까? n에 이 했더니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 이분의 일엑스가 되죠. 어, 얘는 뭐랑 같나요? 접선하고 같죠. 그렇다면 에이이는 접할 때 상황이구나. 이가 되는구나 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n에다가 삼 대입해 보니까 y는 n에 삼, 삼분의 삼, 이분의 이, x가 되고, 드디어 얘는 이분의 일보다 더 아래쪽에 있는 그림이 저기 주황색 형태가 되는 거고, 아, 그렇다면 에이삼은 사가 되는구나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에서 얘, 얘서부터 n이 십까지 가게 되면 어떻게? 전부 다 에이 십까지는 여기서 좀 이, 이런 형태 직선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전부 다 사라는 교점의 개수를 가지겠구나. 이게 답이겠죠. 그래서 시그마 다 더하세요. 에이원은 영이고요. 에이투만 이입니다. 삼부터 십까지 어, 열 개는 사를 가지고 있고요. 에이투만 이라는 값을 가지고 있다. 아, 여덟 개인가요? 일, 이. 아, 여덟 개는 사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 부분에서 나올 수 있는 값은 사, 팔, 삼십이가 되고, 이 부분에서는 만 이가 되고요. 여기는 영이 되죠. 이거 다 더하세요니까 답은 삼십사다라고 이렇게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림을 아래 그렸으면 위에 좀 이쁘게 정리가 됐을 텐데 이상한 데 낑겨들었네. 봅시다. 극값 찾고 음, 정리하고.